자, 한국 감자탕, 필리핀 감자탕, 반찬이 없네 김치밖에 m s h i Bunke. I'm sorry, i 다들 감니다

Chinese. Huh? Chinese Chinese? No ah. oh, record Delete hmm? Delete letter. 지 지원아, 어? 하늘이 이쁘다. 해가 지네. 오늘은 좀 바쁜 하루였습니다. 이쁘지, 응. 응 하늘. 네가 태어나서 처음 보지 이런 거 어디 보니? 어? 아, 오랜만에 물을 담가보네. 2주 만에. 문 따뜻해, 여기. 괜찮아. 조금 이따 갈 거야. 감기 있다고. 걱정해. <laughs> 아프지? <laughs> 뜯어봐 이러고 놀고 있어요 밤에 <laughs>

아침 지금 배달 갑니다. 9시 반에 나와서. 덥네. 지금 35도가 됐습니다. 지금 38도까지 올라왔네요. 다시 끝내줍니다. 개미새끼 한 마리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개미는 보이는 건 참새 한 마리라고 나기도. 진짜 덥네요. 오늘 차대한테라도 시원하지가 않아. <목소리도> 맛있어! 닭고기를 손으로 이렇게 으깨가 없고, 며칠 전부터 좋은데 잘 먹네요. 매일 음. 어렇게는빠 음. 아, 힘들어 땀 뻘뻘 뻘. 땀 비질 비질되고 먹기 힘들어. 여보세요 꼬라지만 지금 밥먹다 말고 <laughs> 똥 싸러 <사러> 갔어요 <laughs> 자 꼬라지가 뭐하고 왔을까요 <laughs> 굿뉴스 꼬라지 굿뉴스 <laughs>